가석방 출소. 자, 준비하고 나가자. 자, 가석방 예. 이명. 방으로 가도록 하자.
예.
내도 좀 안 치고 기분 좋겠다.
예.
이제 나가면 너무 이제 재범하지 말고 확실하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그래 살아야 돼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응?
예.
보관찰서에서도 가서도 신고를 해야 되고. 어?
예, 예.
오늘 또 한 명의 소년수가 세상 속으로 돌아갑니다. 시간이 멈춘 듯 더디게 흐르는 교도소의 저녁. 유독 그 시간을 견디기 힘든 한 수형자가 있습니다.
아까까지만 해도 좀 시간이 잘 갔는데 지금은 또 갑자기 느리게 가요.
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석방. 삼 년이 넘도록 기다려온 날이지만 정작 마음이 복잡합니다.
제가 여기서 사 년 동안 있었는데 사 년 동안 이렇게 어떻게 보면 틀에 갇혀 있는 건데 그게 지금 몸에 배어버렸는데 제가 나가면 잘 적응할 수 있을까? 다시 뭐 전처럼 가족이랑 지낼 수 있을까? 뭐 자유라는 거에 대해서 좀 기쁘기도 한데 또 그만큼 기쁜 만큼 좀 걱정도 되고 불안도 되고 그냥 그런 생각하고
사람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유형이 다 나올 수가 있어. 네. 하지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기계 설치 및 뭐 정비원 이 정도만 유지하고 활동하고 나가는 게 아무래도 밖에 나갔을 때도 취업도 빠르고 선택도 빠르니까 아직까지는.
세상으로 나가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? 수차례에 걸친 적성검사와 진로 상담에도 상현이는 아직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.
뭐 해본 거라고는 거의 경험이 없다고 하, 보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솔직히 나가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좀 저를 좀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색안경 끼고 본다 해야 되나? 약간 그렇게 좀 차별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그것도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.
음.
제과 제빵반에 조촐한 파티가 열렸습니다. 내일 두 명의 동료가 가석방으로 출소하기 때문입니다.
이제 C하고 C가 이제 출소를 하는데 뭐 축하를 해주고 어, 기쁜 마음으로 빵을 먹고 수고 많이 했고
지난 이 년을 제빵반에서 보낸 상현이.
왜 이렇게 해야 되냐?
잘 섞이라고.
뭐라?
반죽이랑 잘 섞이라고.
일 년 전 이미 제과 기능사 자격증을 딴 그는 이곳에서 조교이자 맏형 역할을 해왔습니다.
뭐 이제 출소하는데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고 가. 화이팅 해라.
앞으로도 고생하고 고생해라.
약 올리라.
아, 고생, 고생하는 겁니다.
야자타임 한번 할까? 야자타임. 야자타임 한번 해라.
아니, 고생했다.
제빵반 막내가 마지막으로 장난을 칩니다. 실습을 마치고 다 함께 먹는 이 빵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
이 방은 공장이라 그러면 공장은 어떤 의미였을까요?
저한테
별로 어렵지도 않은 질문. 상현이가 맏형답지 않게 눈물을 보입니다.
그냥 모르겠습니다. 그냥.
그런 얘기는 했어요. 그러니까 뭐든지 이제 한 가지를 열심히 해라. 이것저것 하지 말고 한 가지를 하다 보면 분명히 그 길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근데 이제 나가서 이제 하는 몫은 자기 몫이죠, 이제. 네.
앞으로 찾아올 것 같으세요?
아, 제가 찾아오라고는 얘기했습니다.
아, 음.
제가 찾아오면 소주를 사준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, 뭐 찾아오기 쉽진 않겠죠. 근데 정말 찾아온다면 제가 아, 인생 선배로서 또 소주 한 잔 사줄 용의가 있습니다.
음.
살아라.
이렇게 마지막 수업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밤은 이곳 소년 희망실에서 보내야 합니다. 출소까지는 앞으로 열다섯 시간 남짓.
색다르고 아 이제 진짜 나가는가 보다 그런.
남은 소년수들에겐 부러움의 대상.
갑자기 막 저도 막 설레기도 하고 막 아 부럽다면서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.
보고 싶을 것 같아요?
조금 나하고 한 며칠 며칠 전 조금. 예, 사람들이랑 정도 들고 하다 보니까 많이 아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.
가석방은 오전 열 시에 이루어집니다. 삼 년이 넘는 형기. 이제 두 시간 남았습니다.
얼마 만에 보는 거야?
예?
얼마 만에 보는 거야?
사 년 만에 보는 거예요. 네.
입고 들어왔던 옷이에요?
네.
기분 어때요? 입고 있지?
그때 생각나요.
돌이켜보면 지난 삼 년이 헛되지만은 않았습니다.
검정고시.
고졸 자격증도 땄고 평생 처음 상도 받았습니다. 하지만 떠나야 합니다. 때가 되면 반드시 나가야 하는 것. 교도소에서 지켜야 할 마지막 규칙입니다.
이번 달에 가석방 대상자로 선발이 됐는데 축하를 드리고, 아, 우리 수용 생활을 토대로 해서 나가면은 더 열심히 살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알겠습니까? 예, 하여튼 축하드립니다. 잘 가세요. 하여튼, 예, 아침 한 말씀.
이제 세상 속으로 나가야 할 시간입니다.
자, 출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석방자들. 자, 나갑시다. 정문 통과하겠습니다.
예, 그만할게요.
아니, 살아라. 그래. 예, 나갑시다. 예, 저까지 예정문까지 같이 가시잖아요. 아, 아, 예정문. 가족들 예정문에 나와 있거든요.
딱히 제가 뭐 막 잘 살고 이러고 싶지 않아요. 그냥 평범하게 보통 사람들처럼 그냥 돈 벌고 그냥 나중에 가정도 제가 가정도 생기고 그런 소박하게.
또 누군가가 이곳 김천소년교도소에 들어옵니다.
고무줄은 안 들어가는 거 아니지? 고무줄은 바로 폐기한다.
꼭 필요한 것이 아니면 고무줄 하나조차 허락되지 않는 공간. 비로소 살아야 할 날들의 무게가 느껴집니다. 소년들이 각자의 짐을 지고 들어갑니다.
대기, 앞에 대기. 풀렸다. 앞에 대기.
내일의 시간으로 어제의 잘못을 속죄하는 곳. 이곳은 세상 끝의 집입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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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